안녕하십니까. 해병대저널입니다. 대한민국 해병대가 독립군종으로 승격될 길이 열릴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영 의원 등 국회의원 10인은 지난 6월 10일 해병대를 육군, 해군, 공군과 동등한 수준의 독립군으로 편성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국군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은 현행 해군에 해병대를 둔다는 규정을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로 조직한다로 바꾸고 해병대를 독립된 군종으로 명확히 규정했습니다. 또한 해병대 사령관을 군 참모총장들과 동일한 지위로 격상하고 합동참모회의 구성원 수도 3명에서 4명으로 늘려 해병대가 포함되도록 했습니다. 이는 1973년 유신 정권 당시 해병대사령부가 해체된 이후 겪어온 차별적 대우와 장비 부족, 합참 내 발언권 부재, 병적상 해군 소속 분류 문제 등 오랜 불합리성을 개선하기 위한 것입니다. 특히 연평도 포격 도발 등 실제 전투 상황에서 보여준 해병대의 역할을 고려할 때 사기 진작과 국방력 강화를 위해 독립성을 갖춘 실질적인 사군 체제 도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군사법원법, 군인사법, 군수품관리법, 국방개혁법과 연계되어 있어 해당 법안들도 함께 통과될 경우 해병대는 명실상부한 독립군으로 자리잡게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해병대저널 뉴스였습니다.